오늘은 두 편을 찍네요. 자, 요거 찍고 이제 저는 나갈 겁니다. 학원에. 예, 제가 집에서 이제 공부방으로 애들을 이제 시작할 때, 그때는 이제 애들이 없었죠. 초창기니까. 애들이 없었기 때문에 어, 또 법적으로도 공부방은 다른 과목을 가르쳐도 돼요. 다른 과목을. 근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떤 그 엄마가 예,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뭐라고 말했냐면, 아, 선생님, 우리 애 이 학원 저 학원 다니는 것도 너무 불편한데 선생님이 그냥 수학도 가르치고 그냥 국어 논술도 가르쳐 주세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 주변에 있는 뭐 종합 학원들도 다 선생들이 뭐 다 전공자들도 아니고 그냥 기껏해야 대학 나온 이 년제인지 사 년제인지도 모르는, 모를 그냥 대학 나온 그런 선생들이 가르쳐 주는 것 같은데, 예, 선생님이 그냥 한번 가르쳐 보세요. 이런 식으로 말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래 볼까? 뭐 이렇게 돼가지고, 예, 그때 그래서 제가 영어도 가르쳤지만 애들이 이제 적으니까 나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 예, 그러니까 영어는 매일 한 시간씩 가르치고, 어, 삼십 분, 영어가 끝나고 나서 삼십 분씩 수학을 가르치고, 또 삼십 분씩 국어 논술을 이제 가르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초등학교 뭐, 그러니까 그리고 너무나 말도 안 되는 가격을 받았어요. 육만 원씩 더 받았나? 아무튼. 예, 그러니까 엄마들은 너무너무 좋아하지. 예, 공부방처럼 이렇게 이제 가정에서 이렇게 영어도 학습하는데 이제 수학하고 국어 논술도 해주는데 가격도 너무너무 싸니까. 그래가지고 은근히 그때는 애들도 없었는데 좀 잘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 돈도 그럭저럭 벌었었던 것 같아요. 지금보다 더 많이 벌었나? <laughs> 아무튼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초등학교 한 육 학년 정도까지 이제 수학을 가르쳤는데, 이거는 결론은 구구단만 잘 외운, 외워놓으면 그냥 다 풀 수 있는 문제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요즘에 구구단을 제대로 완벽하게 하는 아이들이, 구구단이 너무나 쉽잖아요. 그런데도 정말 완벽하게 이렇게 구단까지 할 수 있는 애들이 별로 많지도 않을 뿐더러 십구 단 정도까지 할 수 있는 애들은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근데 너무나 놀라웠던 게, 제가 어렸을 때, 제가 초등학교 때, 예, 우리 동네에서 구구단까지만 하지 말고 십구 단 정도까지 어, 외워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때 붐이 일었었고, 결과적으로 제 동생, 제 동생 때는 거의 대부분의 아이들이 십구 단까지 외우고 막 이랬, 이랬었다니까요. 그리고 그 이후로는 막 삼십 단 막 이렇게까지 애들이 외웠어요. 예, 엄마들이 그냥 집에서 난리를 쳐가지고 막 외우고 막 이랬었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정말 지역차라는 게 이게 지역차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요즘 애들이 정말 공부를 다 안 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냥 구구단, 구단까지 애들이 외우는데 그것도 제대로 못 외우는 애들이 많다 이거죠. 예. 사실은 육 학년 때까지 구구단만 알면 다 풀리는 문제인데, 예. 물론 오 학년 때, 어, 소수점 아래의 또 계산이 또 나옵니다. 오 학년 때서부터 나오나? 아무튼, 그, 그거는 소수점만 붙었다 뿐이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똑같은 곱셈이에요. 그냥 똑같은 일반 자연수 곱셈처럼 하고, 나중에 여기 소수점이 몇 개 붙었나, 이거 더 해가지고 그만큼만 소수점 앞, 앞자리로 가서 찍어주면 그게 답인 거예요. 결론은, 예, 곱셈, 곱셈, 나눗셈 이런 거, 이런 거에 다 기원이, 예, 기본이 구구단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좀 더, 예, 어, 좀 노력을 해서 십구 단 정도까지만 외워놓으면 정말 되는 거예요. 이게 수학을 몰라서 틀리는 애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수학 많이 틀리는 애들 보면 몰라서 틀리는 애들이 아니에요. 시간이 모자라서 틀리는 애들이죠. 예, 틀린 문제를 가지고 집에 가서 시간 넉넉하게 주고 풀어보라고 하면 다 맞아요. 예, 단지 시간과의 싸움이라는 거죠. 그런데 한 십구 단까지 외워놓으면 그냥 착착착착 나오는 거잖아요. 암산으로 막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시간을 줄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요즘 사람들이 왜 주산을 안 할까 참 신기합니다. 제가 저 어렸을 때는 주산학원이 붐이었어요, 사실. 그래서 모든 초등학생들은 다 피아노 학원, 주산학원을 다녔어요. 예. 태권도 학원은 저 어렸을 때는 그렇게 많이 다닌 것 같지는 않아요. 아무튼 피아노하고 주산학원은 누구든지 다 다녔는데 지금도 제 머릿속에는 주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계산은, 웬, 웬만한 두 자리짜리 계산은 다 그냥 암산으로 해버려요. 예. 그래서 예, 미국의, 미국 애들은 다 자기가 먼 거 다 더치페이 하잖아요. 그런데 걔네는 계산을 할 줄을 몰라. 그래서 내가 나, 나서가지고 차차차차 해주면 애들이 막 놀라워해. 막 감탄을 해. 역시 동양 애들, 특히 한국 애들은 정말 계산을 잘한다. 뭐 이러고. 예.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애들 계산하는 거 이거 보면 암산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걸 가지고 그냥 이렇게 써서 하는 애들 보면 너무 답답하다. 예, 얘는 왜 주산을 안 배웠을까? 왜 요즘 애들은 왜 주산을 안 배울까? 예.
수학의 기본, 예, 구구단만 철저히 알면 되고, 나아가서 한 십구 단 정도, 예, 십구 단, 예, 그 정도. 옛날 엄마들이 그렇게 몽둥이를 들고 애들을 십구 단까지 외우고, 외우기를 시키고 그랬다니까요. 그렇게 좀 하면, 예, 그렇게 좀 하면 애들이 수학을 잘할 수 있을 텐데, 지금 이렇게 수학 보면 뭐 옛날에 비해서 그렇게 어려워졌다는 것도 별로 못 느끼겠어요. 그런데 애들이 요즘에는, 옛날에는 고등학교나 가야 수포자가 생겼는데 요즘에는 초등학교 때서부터 수포자가 생겨, 생긴다는 게 정말 너무 안타까운 현실이고, 예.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린 것은 어머니들이 집에서 만약에 나는 수학을 어떻게 가르치는지 모른다 그러면 어렸을 때, 예, 구구단을 정말 열심히 외우게 하시고 그게 잘 된다 하면은, 예, 십 단, 십일 단, 십이 단, 한 십구 단, 예, 그렇게 꼭 구구단까지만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 이상을 외우면 나중에 연산을 하고 이럴 때, 이럴 때 남들은 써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기 혼자 암산으로 딱 되면 그게 얼마나 시간이 세이브가 됩니까? 예, 그래서 수학은 정말 구구단이, 구구단이 엄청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것을 열심히 외우게 하는 것이, 예, 엄마들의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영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잘 가르칠 줄 모르면 영어 단어를 외우게 하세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어플이고 이런, 이런 것도 너무나 잘 나와서 옛날에는 제대로 된 발음도 알지 못하고 그냥 영어 단어를 막 외웠는데 지금은 다 말해주잖아요. 철자를 찍으면 다 말해주니까, 뭐 네이버를 찾아도 말해주고 뭐 다 말해주니까 이제는 이거를 단어는 알겠는데 발음을 모르겠다 이런 시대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단어를 정말 많이 외우게 시켜라. 그러니까 어떤 엄마는 또 이렇게도 말해요. 뭐라고 말하, 말을 하냐면 단, 아무리 단어라도 그것이 문장 안에 들어가서 요런 뜻으로도 쓰이고 저런 뜻으로도 쓰이고, 예를 들면 뭐 kind 같은 뭐 그런, 에? 그러면 이거를 한, 한 뜻으로만 알면 그게 뭐냐 이렇게 반박을 하는 엄마들이 있는데, 그 엄마들 자식들은 아마 단어를 못 외울 거예요. 그거는 맞는 말이지만 모든 것의 기본은 그냥 기본이 되어 있으면 시간은 그만큼 세이브 된다 이거죠. 그래서 가장 답답한 애들이 뭐냐면 고등학교 올라가서 단어 외우고 있는 애들이 가장 답답한 거예요. 예, 문법, 예, 문법은 뭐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니까, 한두 번 듣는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문법 몰라? 오케이. 예. 아, 오늘 진짜 전화도 많이 오고 벨도 빨리 누르고, 아, 나 빨리 가봐야겠네. 아무튼 예, 고등학교에 가서 그 단어를 그렇게 외우고 있는 거는 정말 시간 싸움에서 너무너무 뒤처지는 거예요. 예. 이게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되고 이런 걸 파악을 하기도 힘든, 그런 힘든 판에 이게 무슨 뜻인지 몰라서 단어를 찾고 있다. 이거는 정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 옛날 엄마들 그냥 무식하게 시켰어요. 예, 제가 뭐 그 대치동 학원에서 있을 때도 기본이 단어였는데 단어를 얼마나 무식하게 외우게 시켰냐면 초등학교 애들인데 기본이 오십 단어, 오십 단어를 쫙 외워. 예, 그 단어 책이 있는데 오십 단어를 쭉 외워. 그러면 반복해서 앞으로 가서 백 단어씩 외우게 시킨다. 백 단어씩 다 외워. 끝까지 가. 그럼 다시 반복해서 백오십 단어 외우게 시킨다. 나중에 이백 단어 외우게 시킨다. 그러니까 이게 미친 짓 같지만 그 미친 짓처럼 보이는, 예, 그런 게, 예, 나중에는 나의, 나에게 큰 기본, 내가 도약을 할 수 있는 기본이 된다니까요. 그래서 단어를 외우게 시키세요. 그리고 단어도 초등 영단어, 중학교 일 학년 단어, 이 학년 단어, 삼 학년 단어 반드시 단어집을 사서 외우게 시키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독해를 할 때도 단어 외우는 게 있고, 뭐 문법을 배워도 단어 외우는, 뭐 새로운 단어 해서 새로운 단어가 있어서 선생님들이 외우라고 하고 뭐 프린트물로도 해주지만 프린트물 그런 거는 소용이 없어요. 왜냐하면 외우고 그냥 잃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책으로 된 단어집 같은 경우는 자기가 그동안 얼마나 외웠는지를 딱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한 권을 딱 띄면 정말 뿌듯해요. 그리고 그 다음 권으로 가는 그런 뿌듯함, 예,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예, 단어집은 꼭 사서 하셔야 되고, 고등학생이 되기 전에 중삼까지 수능 영단어, 예, 수능 영단어 아니면 입시 영단어는 끝내라. 예, 끝내라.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이 중학교 일 학년 단어를 외우는 게 아니에요. 예. 중삼까지 모든 입시에 나오는 단어를 끝내라. 예. 그렇게 되면 그 학생이 아무리 문법이 좀 딸려, 딸려서 뭐 좀 그럴지라도, 예, 아니면 뭐 듣기가 좀 딸릴지라도, 그래도 적어도 그 애가 독해를 하는 데 있어서, 예, 단어의 뜻을 모르는 게 없다면, 예, 그 독해 시간은 예, 아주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 등급과 이, 삼 등급의 차이는 걔네가 몰라서 틀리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부족해서 틀리는 거죠. 막판에. 시간에, 시간이 부족해서. 예, 시간이 왜 부족하겠습니까? 단어를 다 안다. 그럼 쭉쭉 해석이 되죠. 근데 만약에 단어가 안 돼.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해. 그래, 앞뒤 문맥으로 그것을 유추할 수 있다. 물론 유추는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 단어를 정확히 알아서 쭉쭉 해석을 해 나가는 애와 유추를 하느라고 약간 좀 시간을 끄는 애하고는 차원이 다르다는 거죠. Different level. 완전히 차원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시킬 게 없고 나는 무식해서 수학을 뭘 시킬지 영어를 뭘 시킬지 모르겠다. 예, 돈도 없어서 학원도 못 보내겠다. 예, 이러면 정말 무식하게 두 가지만 해라. 수학은 구구단, 한 십구 단까지 예, 외우게 하고, 그 다음에 영어는 단어, 단어, 단어집 정도는, 정도는 사 주실 수 있잖아요. 단어를 외우게 시켜라. 예, 이상, 예, 무식한 공부 방법 <laughs> 클킴입니다. 끝.